티비에서 연예인들이 많이 하던데 나도 해도 될까? 하면서 걱정 반 기대 반으로 라미네이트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하지만 모든 치아에 무조건 라미네이트가 좋은 건 아니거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라미네이트의 모든 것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서울매일치과병원에서 심미보철과 일반 진료를 담당하고 있는 우용경 원장입니다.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결론적으로는 정말 예뻐지죠. 사실 예쁘려고 하는 게 라미네이트거든요. 라미네이트는 아주 얇은 막이라는 뜻으로 치아 겉면을 아주 얇게 삭제하고 세라믹 재질의 얇은 판을 붙이는 치료예요. 크라운처럼 치아 전체를 감싸는 건 아니고 딱 보이는 부분만 살짝 다듬어서 붙이는 거죠. 그래서 이걸 치아 성형이라고도 부르기도 해요. 쉽게 말해서 네일 팁을 붙이는 개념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라미네이트는 주로 치아의 심미적 개선을 위해 주로 시행되는 치료이기 때문에 이럴 때 추천해드려요. 첫 번째, 어, 고르지 않은 치아를 갖고 계실 때. 두 번째, 치아 색이 어두운 경우. 세 번째, 치아가 벌어져 있는 경우. 네 번째, 앞니가 약간 깨졌거나 배열이 안 좋을 때. 다섯 번째, 이제 교정 치료를 하고 싶으나 시간은 없는데 심미적인 부분이 신경 쓰이는 경우. 이럴 때 많이 추천드리고요. 어, 특히 방송 촬영이나 뭐 웨딩 촬영, 면접, 어, 이미지를 빠르게 개선하고 싶을 때 많이들 고려하세요. 일단 라미네이트는 단기간에 예뻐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치아 삭제량이 적기 때문에 크라운보다도 보존적인 치료라고 할 수 있죠. 어, 또 제대로 된 진단을 통해서 제작이 잘 된 라미네이트는 접착만 잘 이루어진다고 하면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또 많은 분들이 자연스럽게 예뻐졌다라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심미적인 만족도도 매우 높은 편이고요. 아, 그럼요. 어, 라미네이트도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하는 게, 왜냐하면 삭제된 치아는 되돌릴 수 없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얇게 다듬는다고 해도 치아 표면을 삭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치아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지나치게 치아를 삭제하다 보면 시림과 통증이 동반될 수 있고요. 그래서 요즘엔 무삭제 라미네이트도 많이 하시는데 무분별하게 무삭제 라미네이트를 하다 보면 앞니가 되려 돌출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아무래도 치아 앞에 붙여놓는 형태이기 때문에 깨지거나 떨어질 가능성도 있으시고요. 또 변색 가능성도 있다는 단점들이 있습니다.
라미네이트는 올세라믹 재료로 영 점 오에서 영 점 팔 밀리미터 정도 얇은 보철물이지만 굉장히 단단하고 정교해요. 어, 그래서 색감이나 질감이 자연치아랑 비슷하고 빛이 잘 통과되기 때문에 투명도도 뛰어나서 예쁩니다. 거의 자연치아랑 구분이 안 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오히려 요즘엔 의외로 진하게 예쁘고 하얗게 해달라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아, 라미네이트는 치아 앞부분에 붙이는 형식이라 이제 금방 떨어진다고 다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라미네이트는 다양한 접착 처리 방식을 통해서 치아와 나노 단위로 강력하게 접착이 되어 있거든요. 어, 쉽게 말해서 강화유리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유리가 낱장이면 부서지기 쉽지만 유리가 접착이 되었을 때는 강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서 강화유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쉽게 깨지거나 떨어지진 않습니다. 걱정하진 마세요. 하지만 어떤 보철이든 영구적이진 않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도 스스로 관리는 잘 해주셔야 됩니다. 어, 네, 라미네이트 관리라고 해서 특별한 거는 없고요. 평소에 저희가 치아 관리하듯이 잘 해주시면 되세요.
네.
어, 다만 라미네이트 치료 직후에는 특히 색소가 강한 음식이나 산성 음식을 좀 피해주시면 좋습니다. 그거 외에 평소처럼 칫솔질, 그 다음에 치실질 사용하셔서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부드러운 칫솔이랑 저마모성 치약 사용해주시면 더 좋아요. 그리고 앞니의 무리한 사용은 당연히 피해주셔야겠죠? 어, 예를 들면 앞니로 병을 딴다거나 <laughs> 양피디님 잘하실 것 같은데 <laughs> 앞니로 딱딱한 음식을 먹는다거나 하는 건 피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치아와 마찬가지로 육 개월에 한 번씩 정기검진 받으셔서 치주염이나 충치 예방을 해주면 라미네이트도 오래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어, 일반적으로 초진을 포함해서 최소 두 번 내원은 필요하세요.
네.
어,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상담이 필요하거나 뭐 치은염, 치주염이 있는 경우에는 치료를 위해서 내원 횟수가 좀 더 늘어날 수는 있긴 합니다. 아무래도 심미적인 부분이라 환자분과 상의하에 진행해야 되긴 하지만 환자분들께서도 이제 시간의 여유를 갖고 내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끔 아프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어, 많이 아프지는 않습니다. 다만 치아의 삭제가 필요한 경우에는 정도에 따라서 시림 방지를 위해 마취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접착 때는 약간 시릴 수는 있는데요. 시린 거는 금방 끝나니까 너무 걱정하진 않으셔도 돼요. 라미네이트는 치아에 큰 손상을 주지 않으면서도 이미지를 빠르게 개선할 수 있는 좋은 치료입니다. 누런니, 삐뚤삐뚤한 치열로 웃으실 때마다 스트레스이신 분들은 서울매일치과 오셔서 상담 받아보세요. 예뻐지고 싶은 마음 저희가 잘 이해하고 보다 안전한 방법으로 자신감을 찾아드릴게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치과 가기 좋은 날을 응원합니다. 이상 서울매일치과 우용경 원장이었습니다.